얼마 전 세상을 떠난 개그계의 전설 전유성은 자신의 묘비명으로 어떤 문구를 남기고 싶으냐는 질문에 웃지마, 너도 곧 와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는 과연 한국 개그계의 대부답게 마지막 순간까지도 웃음을 선사하고 갔습니다. 몇 년 전부터 인터넷에 나도는 우스갯글 하나를 소개합니다. 제목은 갓을 쓰고 다니는 조선인. 작자와 출처는 확인할 길이 없지만 그냥 한번 웃어보고자 하여 소개해드립니다. 미국인 선교사가 처음 조선 땅에 와보니 남자들이 머리에 이상한 것을 쓰고 다니는 것이었습니다. 신기하고 궁금해서 한 양반에게 물어봤습니다. 머리에 쓴 게 무엇이요? 갓이요. 뭐라고요? 갓이라고요? 이 나라 사람들은 갓을 항상 머리에 모시고 다닌다는 말인가 보네요. 또 물었습니다. 그럼 이 나라 이름은 무엇이요? 양반은 붓으로 한자를 써 보이며 말했습니다. 아침조, 고울선, 조선이라 하오. 이에 선교사가 한자로 조선 쓰는 순서를 가르쳐 달라고 했더니 조는 먼저 열십자를 쓰고 그 밑에 낮이라는 뜻의 날 일자를 쓰고 또 열십자를 쓰고 그 곁에 밤을 뜻하는 달 월자를 씁니다. 이 말을 듣고 선교사는 깜짝 놀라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 나라 사람들은 낮에도 십자가, 밤에도 십자가, 하루 종일 십자가와 삶을 함께 사는 경건한 민족인가 보다. 그럼 조선의 선자는 어떻게 쓰느냐고 물었더니 선은 물고기 어 옆에 양, 양자를 씁니다. 이에 선교사가 또다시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물고기는 그리스어로 익투스라 하는데 다섯 알파벳이 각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를 뜻하는 머리 글자이고 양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를 뜻하니 선은 완전한 신앙 고백의 글자네요. 따라서 조선은 복음을 위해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하신 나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또한 이 선교사는 조선 관련 영어 문서에 조선 사람을 chosen people로 표시한 것을 떠올리며 또 한 번 경탄에 마지 않았습니다. 와우, 선택된 사람들, chosen people. 조선은 유대인에 이어 하나님께서 이방인들 가운데 선택하신 민족이로구나 하였답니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가 오늘날 한시도 고요할 틈이 없게 되어버린 이 나라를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익투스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